이대로 나도 포기를 해야 되나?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냥 직진해서 안 나네 또? 이 사고 수리를 얼마를 한 거라고요? 2,000?
이 차도 왜 번호판 떼놓잖아요.
앞쪽으로요?
네, 앞으로 크게 났어요. 한번 들어가 보니까 못 찾겠다고 그러던데.
이 소리 들었는데도? 아니 소리는 명확한데 아주 턱 넘을 때 나는 소리가 아니네?
너무 명확하잖아요.
명확한데 아예 안 나잖아 지금. 또 달릴 때는 특정 딱 거기서만 나네. 뭔가 턱 있는데 꺾을 때 나는 것 같아. 와, 이런 도로에서도 안 나면 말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게 소음이 조건이 있다고요.
네.
맞나. 이게 소음의 조건을 찾아야 된다고요. 오른쪽으로 꺾었을 때 선회할 때 났던 것 같은데. 와, 또 안 나. <laughs> 미치겠다.
아까 두 번이나 들었는데.
그러니까요. 달릴 때는 소리 안 났죠?
한 번 났어요.
달리면서도?
고속도로에서.
그 진동이 좀 올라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소음을 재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미치겠다. 부품이 상했는데 사고에 의해서 망가졌는데 안 갈았거나 아니면 오장착했거나. 웬만한 소음 지금 이 길에 다 나요. 안 나던 소음도 난다고. 야, 이거 뭐야. 아, 이 손 너무 잡고 싶은데 내가.
응.
이게 쉽지 않은 거라고 이게. 이거 보험 한 3, 4일 들어주시고. 지금 소음 딱 확 느꼈는데 미치겠다.
그러니까요.
미쳐버리겠다 진짜. 9만 킬로. 이 하체 소음을 잡기가 무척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차량을 맡기신 지 딱 하루가 지났는데 그 소음을 딱 한 번 또 들었습니다. 소음이 날 때는 아주 명확하게 크게 잘 들리는데 그 소음이 나는 조건을 만들기가 무척 힘들어요. 아침에 한번 딱 나고 그 다음에 또 안 나. 그냥 일반적인 도로를 달릴 때는 전혀 소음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너무 정숙해요. 그리고 교각을 넘을 때나 또는 방지턱을 넘을 때나 뭐 그럴 때도 전혀 소음이 나지 않고, 엔진 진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비포장 도로를 달려도 소음은 안 나고. 와, 이거 진짜 포기해야 되나? 다른 데서 못 잡는다고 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단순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대로 나도 포기를 해야 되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얼굴이 그늘이 지는구나. 차량을 선회할 때 나는 소리도 아니고 조금 원천적으로 다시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고 수리 후에 나타났어. 근데 사고 수리한 지는 1년 가까이 됐어. 근데 사고 수리 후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소리가 나가지고 이 소음을 잡으려고 무난히 노력했지만 소음은 안 잡혔어. 사고 수리했던 부분들은 도어수석 쪽이고 지금 소음이 나는 쪽은 명확하게 앞쪽 운전석이에요. 야, 녹록길에서 소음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거든. 방지턱을 아무리 넘어도 소음이 안 나. 도대체 조건이 뭐야? 소음이 나는 조건이. 자, 그렇다면은 소음 진단기를 장착한 후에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또 차량을 수리한 내역도 확인해야 되겠네. 타고 올라가는 데서는 소리가 안 나. 그 반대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구간이 있으니까는 그곳 소리를 한번 들어봐야 되겠어요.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턱을 치고 올라가는 건데 소음이란 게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나는 소음도 있거든요. 여기서 오, 지금 났어요. 났어, 났어, 났어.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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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뭐지? 소음을 무언가 유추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동차 하체 메커니즘을 조금 이해를 해보고, 지금 조건이 딱 여기서 났네. 일정 속도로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이럴 때 작용할 수 있는 하체 부품이나 아니면 차체에 장착된 것들 생각해보자. 지금 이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고 계시기 때문에 무언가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2025년에 가장 어려운 숙제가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힘든데? 이거 어려운데? 자신 없는데 이거는. 하체 소음이 찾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 과정이 무척 어렵습니다. 여기 자국 있나 보자고. 뽕 있는 타입 아니지?
네.
본래 모양으로?
네, 본래 모양.
근데 원래가 이 모양이란 말이야? 테스트 좀 해보면 알겠지 뭐. 위쪽에서 한번 보자고. 쇼바 자체 내에서 여기서 물려봤었고, 여기도 소음이 안 나고, 롤러도 브라켓이 뒤집혀 놓은데 그것도 멀쩡하고, 또 바꿔 꼈는 소리 난단 말이지? 어? 잠깐만, 저기 비춰봐봐. 배터리 고정 볼트 안 조여진 거 아니야?
위로 너무 솟아있는데?
움직인다.
그러네.
어? 어? 이 소리? 와, 이거 뭐 이렇게 허점이 이렇게 많아. 그럼 또 이것도 해놓고 나가서 봐야 될 거 아니야, 조이고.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laughs>
와, 이거 진짜. 그러면 일단은 조이고 또 한번 달려보자고요.
재미있네요.
야, 재밌기는 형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지금.
진동도 똑같이 꾹꾹, 손으로도 꾹꾹 그 진동이 느껴졌어요.
그럼 저라 배터리 한번 쪼여보자.
네. 네, 갖고 왔습니다.
연장 갖고 왔지? 가보자 한번 그대로. 가다 가다. 저기 지금 나사산이 마모된 상태 같지 않아?
네, 쪼이는데 소리도 변화 없이 계속 똑같이 돌아가만 가요, 계속.
일단 꽉 조여놨으니까는 자, 다시 한번 소리 잘 들어보자.
네, 꽉 조여놨습니다. 네.
중요한 순간. 와, 소리 나, 소리 나. 다시 잡으러. 미치겠다. 어디서 찾냐고. 일단 별 수 없다 미쳐라.
다 따봐야죠.
형은 진짜 이 배터리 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또 이것도 아니야. 빼보자고. 자, 에어클리너로 다 분리를 하자고. 이쪽을 좀 뜯어서 육안으로 우리가 좀 확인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 이 배터리 트레이도 빼보자. 딱 그쪽 부분이니까는 카우를 열고 한번 보자고. 또 보물찾기인데, 보물찾기?
대작업인데? 이러다 대시보드까지 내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잡히면은 허무하다고. 볼트 다 조여져 있지?
쪼여져 있습니다.
아, 이 볼트가 좀 의심 들었었는데 그래도 다 조여져 있고. 다 토크 확인했어?
네.
아, 진짜 딱 이 부분인데, 이 부분. 얘 지금 휀다도 다 바꾼 거란 말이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이거 휀다도 안 조여놨는데?
교환 안 했다고요?
어, 안 조였다고. 단차도 그렇고. 키가 이거 좀 흔들어 봐봐. 움직이지? 이거 지금 조이지 말고 혹시 모르니까는 연장 챙겨. 그래서 우리 나가서 딱 이 소리인데? 꾹꾹 꾹꾹 꾹꾹. 그래. 어, 가격 높아, 가격 높아. 딱 이 소리거든. 딱 쳤을 때 열심히 간다. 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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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Go go! 소리 잡으러 가봅시다. 아, 떨린다 떨려. 지금 몇 번째냐? 우리 휀다에다 걸어놨지?
예.
와, 이게 모든 게 다 똑같은 소리로 들려. 알지? 형 이틀째인 거 지금. 그래서 100% 났었거든 소리가. 맞지?
났어요.
아, 이 타이밍에 전화가 오고 있어. 싱크 맞았어?
싱크 맞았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 다시.
맞아요. 싱크 맞아요.
맞아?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펜다 조이고서 한번 다시 한번 보자고. 내려, 내려, 내려. 아, 느낌 좋은데? 느낌 좋아. 스피커는 다 끄고 실제 차에서 소리가 나는지 보자고. 해 떨어진다. 벌써 4시다. 아침부터. 어? 나는데?
아, 예. 이거 그러면은 휀다 쪽 다른 부분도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닐까?
어. 아무튼 그래야 되겠다. 이 왼발에 약간의 그런 진동들이 있단 말이야 지금. 와, 이거 <laughs> 사람 미치게 만든다 진짜. 일단은 바퀴 빼고 휠 가드 보고 빼고 다시 한번 보자고. 이거는 이제 재미를 넘어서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다른 곳에서 수리를 못했을 경우는 고칠 수 있는 확률, 그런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는데, 다른 우리 선후배님들이 무언가 작업을 했을 때 포기하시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점차 무언가 답으로 가까이 가는 것 같은데 이게 사람 환장하는 노릇이네. 끝까지 가보자! 이게 지금 하체 소음은 아니라고. 로어암은 탈부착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크로스멤버 교환으로 돼 있거든. 볼트 체결 유무도 확실하게 좀 훑어봐야 되겠다. 지금 길이 같은 건 다 비슷하잖아, 그지?
제가 느낀 거는 이런 류거든요. 브라켓 같은 게 힘 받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밀렸다 돌아오는 소리? 그런 느낌?
그래, 그런 소리를 수도 있는데 이게 금속이랑 금속끼리 바짝 붙어있을 때도 이런 비슷한 소리가 안 난다고. 멤버 고정 볼트 있잖아. 여기 가운데 거 한번 조여볼래? 여기 하체 쪽이 문제긴 어려워. 아, 나 진짜 형은 이건 줄 알았어. 롤러 브라켓 뒤집혔었으니까. 사이드 멤버 방청이 안 돼 있잖아. 우리가 방청을 좀 뿌려드리고 나중에 소리를 잡는 게 우선이니까. 일단 휠 가이드를 빼볼 거예요. 휠 가이드 안쪽으로 프론트 휀다 고정 볼트가 있어가지고 그쪽도 육안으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조여져 있네? 이렇게 밑에 두 개도 조여져 있고 스프링 쪽도 아니야. 그럼 다시 휀다에다가 걸고 소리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자. 휀다 고정된 게 분명히 없는데 휀다에서 좀 컸단 말이지. 그럼 본인이 힌지라고 생각하고 또 걸어봤는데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엄청 크게 타고 올라오는데 와, 이거 진짜 해 떨어져 간다. 자, 그러면은 휠하우스 앞쪽 부분에다가 이거 선을 놓고 한번 확인해 보자고. 동속 쪽은 휠하우스 교환한 건데 운전석 쪽은 판금 수리만 하는 건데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판넬도 아니고 또 멤버도 아니야. 휀다에서 소리가 제일 컸지 지금까지 했을 때.
이제 휠하우스 쪽.
일단은 미션 마운트를 좀 빼볼 생각입니다. 아까 그 옆구리 쪽에서 와셔 같은 거 하나 본 것 같아가지고. 볼트가 지금 꽤 커 보이는데?
커 보이는 데가 아니라 커요.
야, 우리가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그 볼트 사이즈가 그게 아니지 않아?
제 기억에 맞다면 17mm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19예요, 19.
지금 19야? 그럼 이건 뭐야? 이거 이 볼트가 아니라고.
예.
얘인데 지금 왜 이게 들어가 있지? 이 차에 들어간 볼트가 아니에요 얘는. 마운트는 괜찮은데 아까 지금 볼트 뺀 자리가 어떤 거야? 이거? 아, 이게 여기 뭔가 조금 왜 넓어지고 좀 모양이 안 좋다? 저거 와샤야? 저거 빼봐 한번.
아니 이 와셔가 여기 왜 들어가 있지? 와셔 안 들어가잖아 이거. 이 와셔에 뭐 갈린 자국이 있다고. 여기 깨끗하게 갈린 자국이 있어. 여기 보이지? 여기 서 있는데 여기.
네, 여기 이렇게 일자로 사선으로 이렇게.
안 맞아요. 쑥 들어가요.
아, 구멍 넓혔네. 나사산이 망가지면서 구멍을 넓혀놓고 볼트 사이즈를 키웠네. 엔진, 마운트 장착해봐. 그래서 딱 벽에 닿나. 이 모양에서 뒷면 보면
보면은 약간 굴곡져 있어요. 이렇게 굴곡져 있어요.
그냥 장착을 했을 때 벽에 붙어? 밑에 부분? 붙어?
미세하게 좀 뜨는 것 같은데? 손가락은 일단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이거 와셔를 댔나 보다 나, 그지? 이 원래 그 나사산이 처음부터 끝까지 있다고? 비어있는 부분이 있다고. 그럼 여기 때문에 이 공간을 막기 위해서 이 와셔를 딱 낀 거지, 두 개 다. 뭐 사이즈 한번 찾아보자 우리 이거 있나. 최대한 저희가 맞춰가지고 볼트를 하나 제작해 왔는데 나사산이 뭉개진 걸로 봐서는 사고 충격에 의해서 밀리면서 볼트가 꺾였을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신품 체결할 때 나사산이 뭉개지니까 다시 살린 것 같고, 일단 이걸로 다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딱 거기 프레임 위쪽에서 소리가 컸단 말이지. 근데 휀다까지는 어떻게 들어오지 소리가?
같은 철판이잖아요.
근데 아까 우리 소리 들었을 때 휀다보다는 휘라스 쪽이 소리 더 컸지?
저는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체력이 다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최선을 다했지만 소리를 잡지 못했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아, 오늘 밤 잠을 못 자겠군. 역대급 최고 소음이다 이건. 딴 데서도 포기한 이유가 다 있는 거야. 기운내. 너 너무 지쳤어. 아, 이대로 테스트 운전 해볼게요. 오늘처럼 출근하는 길이 발걸음이 무겁긴 처음이네요. 어젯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또 무엇이 문제인지 머릿속에서 자동차를 올 분해해서 다시 재조립하고 그렇게 수없이 반복을 했습니다. 오늘 제일 달리는 것 같아요. 자, 간다 간다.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꼭 사고 수리를 한 부분이어야 될까? 3일째 아침입니다. 아직도 소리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front subframe을 내려서 하체 상태를 육안으로 좀 봐야 되겠어요. 아무리 달려서 확인을 하고 또 저희가 스코프를 물려서 확인을 해도 답이 안 나와, 답이. 이게 끝까지 이 영상을 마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정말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래도 오기가 있어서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하시죠. 그냥 직진해서 안 나네 또? 이 사고 수리를 얼마를 한 거라고요? 2천?
네, 앞으로 크게 났어.
지금 조건이 딱 여기서 났네. 일정 속도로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가보자 한번 이대로. 중요한 순간. 아, 소리 나, 소리 나. 다시 잡으러. 미치겠다. 일단 별 수 없다 미쳐라.
다 따봐야죠.
야, 이거 휀다도 안 조여놨는데? 단차도 그렇고.
어?
다른데?
최선을 다했지만 소리를 잡지 못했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지금 티거는 파워 스티어링 기어와 그리고 핸들 column 사이에 연결된 볼트를 분리 중인 거예요. subframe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스티어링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중간에서 분리를 해줘야 돼요. 제가 어젯밤에 저 스티어링 기어 안쪽에다가 그 청진기를 물리고 주행을 해봤는데 지금까지 들었던 소리 중에서 가장 크게 들립니다. 하지만 또 오전에 스티어링 기어에다가 청진기를 물리고 또 테스트 운전을 했는데 소리는 전혀 안 들려. 바디 쪽에서 진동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주행을 하다 보면 저 발판인 데서 진동이 느껴지고 또 어제는 처음으로 스티어링 휠에서도 진동이 느껴졌었어요. 플로매트도 잘 보자고. 뭐 걸릴 게 없는데 안 빠지네.
그러니까요.
모든 게 다 의심스러워. 엔진을 앞뒤로 세게 좀 흔들어보자 한번. 소리 날 거 없지?
아니, 오일 출렁출렁 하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아무리 자세히 봐도 이 하체 쪽은 아닌 것 같아요. 볼트와 너트들이 다 정확하게 다 체결되어 있고 잘못 장착된 그러한 부분들도 보이진 않습니다. 분명히 비벼지면 그 흔적을 남기는데 사고 부위가 아닌 펜더 쪽과 그리고 휠 하우스 쪽에서 진동과 소음이 가장 크게 올라온단 말이지. 우리 판금 부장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이거 지금 딴 데서 사고 수리한 거예요. 1년 전에 다른 데서. 동속 쪽 휠 하우스 다 가른 거고 이쪽은 지금 휠 하우스는 안 건드리고 지금 사이드 멤버만 판금한 거 같잖아요. 이 자른 거 아니라 꺾여가지고 불 댄 거죠 그냥.
예.
이쪽에서 소음 나거든 심하게. 하체 부분도 아니고.
예.
지금 여기 undercoating 왜 쏜 거지 여기는? 여기도 불 댄 건가?
교환하는 흔적은 없어 보이고 불 돼가지고 핀 건데
충격에서 여기까지 꺾인 건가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꺾이다가 확 꺾인 거죠. 핀다 해도 이 정도는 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열을 가했으면은 그 전에만큼 강성은 안 나오죠.
빠박 비벼지는 소리인데.
뭐 이게 용접이 떨어졌거나 하면은 비벼지는 걸 소리가 날 수 있죠. 그런데 망치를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불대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용접돼 있던 게 떨어지거나 하면은 비틀림에 의해서 이제 찌그덕찌그덕 하는 소리가 날 수도 있죠.
불로 달궈가지고 저는 핀 거잖아 지금. 여기까지 다 판금 들어간 거 지금. 망치 때려서 판금으로. 핸들 띄워볼까?
잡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지금. 뭔가 단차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이런 피스가 박혀 있습니다. 단차를 맞추려고 이쪽으로 당겨서 피스를 박아놓은 것 같아요. 라이트까지 빼보자고. 역대급 최고 소음이다 이거. 딴 데서도 포기한 이유가 다 있는 거야. 형이 처음에 의심 갔던 데가 여기 있거든 이게.
볼트 단차도 많이 남았네. 여기? 그지? 뭔가 좀 냄새 나는데, 여기도 냄새가 나지? 딱 요 부분, 요 부분. 그래서 휀다에서 크게 들리고, 얘는 또 이쪽에서 크게 들리고. 용접비도 떨어지면 잘 봐야 되고. 아, 이거 좀 냄새 난데, 얘도? 뭔가 소리를 비슷하게 유발할 수 있나 한번 보자고. 이게 지금 조금 더 펴서 그런데 여기 올라타 있었다고 얘가? 아니야, 위로 올라타 있었어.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었어요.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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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볼트를 꽉 조여있고
꽉 조여있고. 자, 이 소리 같은데, 진짜? 아, 이게 빵 치니까 세게 빵 치면 이게 꾸걱 하고 만단 말이야.
세게 빵 보도블럭 같은데 꽝 쳤을 때 막 소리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지턱을 엄청 세게 넘으면 꿀렁 이렇게 하잖아요.
밑에 그런 식인데 방지턱을 넘는 게 아니라 얘는 구멍을 쿵 치고 들어갔다 나와야 돼.
요철. 네.
그러니까 빵 치면은 충격이 전달될 것 같은데 이쪽 휀다 단차도 잘 안 맞았다고.
얘가
불대는 흔적도 없잖아. 여기는 깨끗하잖아.
얘는 얘 프레임이 바깥으로 나왔었나 보다.
여기 예, 여기 자국 있잖아요.
바깥으로, 얘는 바깥으로. 여기에다가 불댔을 거고, 이쪽으로 나온 거를 반대쪽으로 밀었을 거고. 아, 얘가 가장 합리적인 의심이 가는데 휀다 볼트도 안 조여 있었어.
그래요. 예?
휀다 볼트도 위에도 안 조여 있었다고. 며칠 동안 몇 번씩 하냐고 있냐 이거.
원래 소음 잡기가 그렇죠 뭐.
최대한 단차 다시 맞추고 힘들어서 조립한 다음에 <laughs> 다시 또 해보자. 기도해라, 기도.
아이고.
가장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 이 부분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다. 아까는 너무 바짝 붙어서 이 고무가 밀렸었단 말이야, 안쪽으로. 기운내. 너 너무 지쳤어. 으이씨야. 이거 이래도 안 잡히면 포기할까?
할 때까지는 해봐야지. 이제 철판 용접으로 들어가야 된다면
아, 말이 또 달라지는데.
제 손을 벗어난 거예요.
그렇지, 판금 쪽으로 잘못된 거면 작업이 보통 커지는 게 아닌데. 아무래도 이 프레임 쪽에서 소음이 가장 큰 것 같고, 또 휀다 쪽에서 소음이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일단은 휀다를 탈거를 했습니다. 뭐 특이점이 없어 보이긴 한데, 그치? 쇼바 마운트로 한번 빼보자고. 접촉대 흔적부터 보여? 거의 원인을 찾은 것 같아요. 이 작업했던 부분은 휠하우스를 교환해가지고 딱딱한데 판금 수리를 진행했던 이 휠하우스 부분, 열에 의해서 판금을 했기 때문에 망치질했던 흔적이 있고, 이거는 뭐 잘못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물성이 변한 것 같아요. 손이 안 나가는데 손에도 약간 똑똑하는 느낌이 듭니다. 철판이 울렁울렁거려요.
네.
울렁울렁. 충격이 딱 가해지면 퉁깡 퉁깡 퉁깡이 맞아? <laughs> 이쪽이 다 휘어있단 말이야. 차라리 교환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이거는 이 부분 같아. 이 부분 하체는 전혀 이상 없고, 그럼 이 부분을 교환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래서 일단은 안으로 좀 밀어 놓으니까 좀 강성이 많이 생겼어요. 출렁임이 없습니다. 아, 이대로 테스트 운전을 해볼게요.
저는 지금 출근하는 길입니다. 오늘처럼 출근하는 길이 발걸음이 무겁긴 처음이네요. 어젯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이렇게 하늘도 예쁘고 가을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데 제 마음은 지금 무겁습니다. 정말 한숨도 못 잤어요, 제대로. 과연 소음을 잡을 수 있을지 또 무엇이 문제인지 많이 고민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자동차를 올 분해해서 다시 재조립하고 그렇게 수없이 반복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감이 안 잡혀요. 확신이 안 서요. 거의 멘붕에 빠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약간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꼭 사고 수리를 한 부분이어야 될까? 그런 의문점이 들더라고요. 사고 충격에 의해서 확인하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만약에 그 부분이 아니라면 원인을 잡을 수 없었던 첫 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티거와 함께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오늘은 느낌이 좋아. 자, 전체적인 소음을 좀 종합을 해볼게요. 일단 하체 쪽에서는 소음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고 마치 그런데 하체 소음처럼 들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카울 패널 쪽도 조금 의심을 했었어요. 예, 꺾인 부분이 있어서. 근데 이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무선 청진기로 들었을 때 그 소음은 딱 이쪽에서만 소음이 발생을 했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간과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사고 수리가 됐던 부분들만 문제가 있을 거라고 계속 생각을 했던 거예요. 특이점을 찾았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우리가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될 곳. 이게 충격에 의해서 좀 튀어나왔단 말이지. 여기를 다시 좀 밀어놓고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어요. 이 부분이 강성이 좀 강한 부분인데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쳐서 집어넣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좀 들어가게끔 해놨습니다. 그래도 지금 앞쪽 부분은 조금 튀어나온 것 같긴 한데 사고가 앞쪽에서 쿵 치면서 튀어나왔던 거지. 그래서 꿀렁 할 때 소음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사이드 프레임 끝단부와 그리고 휠하우스 안쪽 그쪽만 수리가 된 거고 이쪽은 수리가 된 부분이 아닙니다. 근데 확실한 건 충격이 여기까지 들어온 거예요. 지금 여기도 휘어진 게 좀 보이실래나? 티거 나가자.
제발 살려주세요.
나가기가 진짜 싫다.
안 돼요. 나가야 돼요. 나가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지. 진짜 이것 때문에 식욕 떨어졌지. 삶의 의욕이 확 떨어졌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정지 아까 자주신 거 봤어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점심때까지 소음 잡는 게 정말 어려운 거야.
제발 소음 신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근데 딱 그쪽 부분이 가장 유력한 것 같아, 진짜.
맞아요. 육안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볼록하고 튀어나온 게 보였는데 놓치고 못 봤다는 것도 <laughs> 신기하긴 해요, 그거를.
그렇지, 그 부분은 나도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저희를. 제가 그쪽을 계속 봤잖아요. 떼놓고 정면으로 봤을 땐 그게 또 표가 잘 안 났단 말이죠.
그 옆에서 봤을 때.
약간 비스듬하게 해서 옆으로 보니까 이제 딱 이제 좀 보이더라고요. 이게 살짝 나온 게.
근데 이것들을 무시하면 안 돼. 모노코크 body들은 막 다 패널들이 다 접합된 거잖아. 들림 모멘트 또 응력 그런 것들을 무시를 못 한다고. pothole을 지날 때는 아마 확연하게 다를 거야. 아, 마의 구간. <laughs> 아씨.
소음 신이시여.
조건을 정확히 맞춰보자고. 신중하게. 30km 이상이어서 되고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구간.
힘차게 이렇게.
와, 이거 심장 엄청 두근거려. <laughs> 미치겠다 진짜. 뭐 대학교 붙었을 때 또는 뭐 운전면허증 땄을 때 뭐 자격증 땄을 때 그때부터 오늘 제일 떨리는 것 같아요. 자, 간다 간다.
제발 제발.
오! 오! 오!
와.
오! 야, 소리 안 났어. 야, 자, 아, 그래, 그래, 그래.
드디어, 드디어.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잠깐만, 잠깐, 잠깐. 릴렉스, 릴렉스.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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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야, 야, 형 지금 형 얼굴 빨개진 것 같아. 잠깐, 릴렉스.
열어라,
눈물 날 것 같아.
3일을, 이걸로 3일을.
진짜 3일 동안 우리 우여곡절 많았잖아.
아니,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네.
알았어, 알았어. 야, 릴렉스. 조건이 안 맞을 수도 있어. 오케이. 나 심장 벌렁거려, 진짜. 왜냐면 이 고객님께서 1년 가까이 스트레스 엄청 받으셨다고, 이게. 이것 때문에. 자, 여기서 다시 돌아서 여기서부터 속도를 내야지. 짧은 거리니까.
심호흡하고.
두 번, 세 번 이상 소리가 안 났을 수가 없어. 여기서 계속 났잖아, 무조건.
무조건 났었죠. 이 정도 속력에서 무조건 났었어요. 네.
무조건이지, 무조건. 자, 간다. Let's go! Go!
가보자!
아! 오!
찾았다!
그 시청자분들이 이거를 딱 뭔가 이 희열을 같이 느끼셔야 되는데, 와, 대박.
아, 어우, 진짜 소음 작업 같은 경우에는 과정이 너무 힘들긴 한데 이렇게 딱 한번 찾으면은 희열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와. 근데 그 구간 말고 또 다른 구간이 있었거든?
힘들어도 다행히 찾으면은 희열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그렇지.
네.
그런 희열이 있지. 근데 이런 거를 비용을 얼마를 받을 거냐고.
<laughs>
1년 동안 받으셨던 스트레스야. 우리도 3일을 3명, 4명이 여기 다 들러붙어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하체도 탈거해보고 범퍼도 뛰어보고, 막상 뭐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는데.
또 이제 의심은 또 끝도 없이 의심이 되고 이건가 저건가 하면서.
그렇지. 여기도 반복적으로 나도 구간이니까 여기 한번 넘어보자고. 여기서는 50km 넘어야지 소리가 나더라고. 아, 방지턱 말고 방지턱 2개 넘어서 포토가 하나 있어.
아, 저 포털 쪽인데
넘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끝났어.
속 시원하다. 아, 너무 좋다.
빨리 고객님한테 전화 드려야 되겠다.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조립을 다 한 다음에 형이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 끝났지 뭐. Game over. 결국 찾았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사고 당시 그 충격이 car side outer upper 패널 쪽으로, 그러니까 휠 하우스 상단 그러한 패널 쪽으로 미세한 꺾임이 남아 있었던 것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제 생각을 정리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 부분은 서스펜션 상단에서 그 올라오는 충격, 모멘트와 비틀림 응력이 집중되는 곳, 그러한 구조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쇼크 absorber, 그러니까 스트럿 타워를 통해서 포트를 밟았을 때 그 순간적인 수직 충격이 그 패널 안에서 뭐랄까 그 굽힘 모멘트와 전단 응력으로 바뀌면서 판넬이 미세하게 비틀리고 그러한 떡콩하는 그 공명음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전적으로 제 생각입니다. 사고 수리를 잘못한 게 아니라 꺾임이 있었던 부분을 발견하지 못했던 그러한 결과. 그런데 그 부분은 저조차도 진짜 옆으로 누워서 자세하게 보지 않는 한 쉽게 그러한 충격들이 들어왔을 거라고 예상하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문제도 잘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사고 수리를 했던 그 보험으로 그대로 보험 수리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새롭게 판금을 하든지 아니면 그런 패널들을 교환하든지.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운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실력이 조금 부족해서 더 오래 걸린 걸 수도 있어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차입니다. 내 차를 사랑하세요. 오늘 밤은 푹 잘 수 있겠다. 꿈꾸는 거 아니야 이거?